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운동의 맛을 더하다 엠에스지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삭입니다.
네, 여러분들 오늘은 벤치프레스 할 때 그립의 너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, 아까 제 실시간 방송에서도 질문을 했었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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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저도 봤어요.
네, 대답해 주셨잖아요, 그거.
영상 봤어요. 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주시죠.
아, 싫어요.
아, 저는 어떻게 하냐면, 저는 근데 크게 막 이렇게 생각해서 하지 않아서 그냥 바에 그 있잖아요.
네. 네. 예.
그 부분에서 엄지 하나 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그냥 그 적정에 잘 맞아가지고 어깨보다 약간 더 넓게만 생각하거든요.
예. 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예, 그쵸. 막, 예, 보통 뭐 그립 설명하면은 뭐 어깨보다 살짝 넓게, 그리고 뭐 narrow, 뭐 스탠다드, 와이드 그런 기준들이 있긴 한데, 어, 조금 쉽게, 어, 한 두 가지 정도 포인트를 보자면은 팔을 구부렸을 때, 구부렸을 때 직각 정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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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아, 이렇게 구부렸을 때.
예, 예, 만약에 발을 잡고 무게를 받는다고 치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받는 게 제일 잘 받잖아요.
음. 음, 음.
예. 중량 탑 쌓는 거니까.
그러니까 이 말이잖아. 너무 좁게 잡으면 결국 안쪽으로 들어가고, 너무 넓게 잡으면 바깥쪽으로.
예, 넓으면은, 예, 바깥쪽으로 빠지니까, 예, 수직으로 만드는 그립 이거 하나랑, 그 다음에 가슴 운동이니까 가슴이 최대로 열릴 수 있는, 예, 그립.
아, 어. 수직. 어. 열려 있어야죠. 아, 그립의 자세, 그립의 넓이.
예, 예.
어, 그걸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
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가슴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쭉.
아, 이거 좁은데?
아니, 제, 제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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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일단 옆모습으로 보면은, 아니, 예, 옆모습으로 이제 가슴 오픈 하잖아요.
에이, 예,
이렇게 쭉 이렇게 늘려주잖아요. 그 스트레칭을 앞모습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 앞모습으로 늘려줄 건데, 이렇게 저 이렇게 가슴 활짝 가슴을 위로 들면서 쫙 오픈, 완전 오픈 됐죠.
아, 이렇게 해볼까요? 음.
이렇게 이완을 했죠, 가슴을. 오케이, 스탑 고정. 등은 모아져 있고, 뭐 견갑 패킹 얘기하잖아요.
예.
패킹 되어 있고, 가슴 위로 오픈 되어 있고, 완전히 늘어나져 있고.
우와.
오케이, 스탑. 이 상태에서 팔 구십 도 아까 접을게요. 네, 오케이.
아, 구십 도.
네, 그립 넓이 됐죠. 어. 이만큼 잡으면 되죠.
어, 굉장히 쉬운데요? 그럼 혼자 할 때는 어떻게?
혼자 할, 혼자 할 때, 그쵸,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팔을 벤치에 누운 상태에서 쭉 오픈하고 팔을 그대로 구십 도 접어서 올려서 잡아.
그러니까 자기. 아, 음. 음. 어, 이해했습니다. 자, 여러분 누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시뮬레이션.
자, 일단 누워서 먼저 팔을 내린다고 할게요.
네.
바벨은, 바벨은 여기 위에 벤치프레스 <laughs> 지금 걸려 있습니다.
어.
여러분 안전히, 안전히 걸려 있고, 자, 팔을 이렇게 내려서, 아, 좀 비켜주세요.
네.
네. <laughs> 팔을 이렇게 내려서 최대한 확장시켜주고 등이 모였죠?
<laughs> 그쵸. 네.
여기서 이대로 구십 도.
팔을 구, 그쵸.
근데 이걸 못 꺼내, 못 꺼내잖아요. 그러니까 살짝 들어서 꺼내서,
그쵸. 네, 잡아서 가져온 다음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하는 거죠.
음, 구십 도 이렇게.
빈봉으로 그립을. 네.
오, 와, 오, 진짜 좋은데?
그러면 본인에게 맞는 그립이 나오죠.
오? 제가 이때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?
아, 그렇습니까?
어, 잠시만. 자, 잡아서 구십 도 한 상태로 가슴 최대한 늘려서,
<laughs> 네. 네.
오, 오, 형님, 나 이렇게 해야겠다, 앞으로.
음. 끝.
아니, 아니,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인사를, 인사를 해야죠, 인사를.
아, 끝이야. 이거는 이건 끝이야. <laughs>
여러분 보셨죠? 누워서 한 거. 그러니까 벤치프레스 하실 때 이거 벤치에 누워서 최대한 팔로 가슴 열고, 어, 어, 진짜 좋은 것 같아.
네. 가슴 열고 이렇게 구십 도로 접어서 올려서 발을 잡아, 잡으면은 아까 처음에 말했잖아요.
어, 어,
거기 선을 보고 선택을 한다고.
어, 어, 어.
그럼 잡았을 때 그 선 위치가 보이잖아요.
기억해 놓으면 되지.
기억해놓고 이제 세팅 끝난 거죠. 이제 더 이상 그립 가지고 고민할 필요가 없죠.
와, 여러분 대박입니다. 아, 나, 아니 진짜, 어, 진짜 좋은데요?
대박입니까? 대박. 네.
이게 아니 영상용이 아니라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?
<laughs>
여러분들 이렇게 벤치프레스 팔의 너비를 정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, 아, 좋아요, 구독 감사드립니다.
좋아, 좋아요. <laughs>
자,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글 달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자, 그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먼저 해주시죠, 오늘은.
네, 여기까지 이삭이었습니다.
<laughs> 자, 여러분 안녕.